동공의 변화를 나타냈어요. 지금 동공 크기가 작아졌죠. 그러니까 가에서 나로 변하는 거는 결국에는 이건 동공이 축소됐으니까 언제예요? 이거는 밝을 때. 가 같은 경우에는 어두울 때. 네, 이렇게 보는 게 맞겠죠. 따라서 홍채가 확장이 된 게 아니라 어두울 때 동공이 커져야 홍채가 확장, 그러니까 동공이 확장된 거랑 홍채가 확장된 거랑은 조금 별건데, 자, 이게 보면은 얘는 동공이 커졌잖아요. 그러니까 동공이 확장이 되려면 여기는 홍채가 잡아당겨줘야 돼요. 그러니까 홍채가 수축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경우는 동공이 축소, 작아진 거고, 동공이 작아지려면 홍채가 이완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홍채 이완, 홍채가 이완된다라는 거는 홍채가 확장, 늘어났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수정체는 상관이 없고요. 동공의 크기가 작아졌고, 버스가 멀어지는 거는 원근이기 때문에 수정체하고 관련이 있는 거고, 밝은 낮에 어두운 영화관으로 들어가는 거는 거꾸로 반대작용에 해당이 되겠죠. 네, 1번에 해당이 되겠죠. 홍채가 확장했다, 이완했다, 예, 같은 표현입니다.